도대체 연세대학교 기숙사에서 무슨 일이 생긴 것일까? 대학 기숙사에 들어가는 학생들이라면 누구나 겪게 되는 일이 있다. 같은 등록금을 내었지만 여성우대 정책이 시행된다는 것이다. 남자도 내는 등록금으로 만든 총여학생회가 있는 학교도 있고 여성 전용 휴게실이 있는 것도 상당수며 같은 기숙사를 배정받더라도 남성들은 천박한 곳으로 배정해버린다. 수많은 대학에서 논란이 된 가운데 최근에는 연세대학교가 논란이다. 특히나 무학 일학사라는 곳은 이전부터 논란이 되었었는데 이곳은 돈 아까워서 리모델링을 대충한 뒤 남학생들을 처박아 놓는 기숙사로 고장난 난방과 시설들 그리고 낙후된 샤워실이 존재. 그리고 이곳에서 드디어 사건이 터져버린 것이다. 바로 수도관이 터져 뜨거운 물이 새며 남학생들의 대피소동이 있었던 것. 에타의 영상을 올린 피해자는 자다가 이불 위에 물이 떨어졌는데 뜨거워서 빠르게 탈출했다며 방에 맨발로 십 초 이상 있기 힘든 온도였다고 말했다고 한다. 현재 학교 측에 손해배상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응원하는 바이다. 현재 공동생활관에서도 위층들은 여성들이 사용하고 지하에는 남학생들을 처박아 놓고 있어서 논란이 되고 있다. 남자도 사람이고 보호가 필요한 존재이다. 남학생들도 여학생들처럼 동등한 대우를 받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